자, 성경파노라마 열한 번째 시간 우리 같이 제목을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 시작. 교회 시대를 지도로 보면 성령님의 역사가 더 입체적으로 보인다. 교회 시대라는 거는 사도행전, 우리 지난번에 열두 세대 나눌 때 그 사도행전 그 거기서 표현되는 교회의 형성 시기, 특별히 이쪽을 얘기하는 거고, 소제목 같이 읽어보면요. 시작. 지도로 보는 사도행전과 서신서. 예, 역사를 드러내주는 사도행전과 그 사도행전 안에서 계속 쓰여졌던 서신서들의 관계를 같이 비교하면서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사도행전과 서신서의 세계를 보는데 지금 이 세계 지도를 보죠. 이 가운데 있는 검은색 네모 박스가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그려진 그 지도죠. 자세히 보면요. 자세히 보면은 지금 여기 나오는 이쪽이 이스라엘이고, 그 다음에 지금 명시된 이 명칭들은 사도 바울이 어, 선교 여행을 하면서 거쳐갔던 그 모든 지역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지금 이번 챕터는 지도를 그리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우리 구약 시대, 구약 시간에도 지도로서 이렇게 그 역사를 딱딱 간단하게 표시했잖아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인데 우리가 지도를 실제로 그리는 연습은 하지 않아도 이 전체 그림이 대충 머릿속에 들어올 수 있도록 반복되는 지도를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큰 지역을 영어 명시로 해가지고 쉽게 외울 수 있도록 했는데 사실 우리는 영어 알파벳 순서로는 더 안 외워질 수 있어요. 어쨌든 이분이 만든 이 팁은 뭐냐? I'm, I'm a gag. 나는 개그다. 개그는 뭐 재밌는 익살스러운 사람이다. I'm a gag since I am easy. 왜냐면 나는 재밌기 때문이다. 뭐 쉽기 때문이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데 이렇게 딱 외워지지 않아요? <laughs> 네, 안 외워지죠. 하여튼 지역을 한번 명칭을 봅시다. 이탈리아, 마게도냐, 아가야, 그리스, 아시아. 여기 소아시아라고 보통 표현하죠. 우리가 말하는 오늘날의 아시아가 아니에요. 예, 옛날에 막 그런 목사님도 있었죠. 아시아로 못 가게 해서 한국이 전도 갔는데 <laughs> 그 아시아하고 상관이 없어요. 여기 소아시아를 말하고, 갈라디아, 그 다음에 수리아, 이스라엘, 아라비아, 이집트. 이렇게 뭐 영어 영어 알파벳은 신경 쓰지 말고 이 그림이 계속 이렇게 머릿속에 남을 수 있도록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도를 계속 반복적으로 보여줘요. 이제 큰 지도 그림을 우리가 만약 그린다 했을 때 S자로 크게, 여기 이스라엘이 여기고요. 크게 S자를 그리고 여기가 지중해, 흑해가 여기 있고 에게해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큰 그림으로 그려보면 다시 S자를 이렇게 꺾어서 집어넣었다 생각하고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둘.
네, 이런 패턴으로 그냥 크게 그려진다. 그려볼 수 있겠습니까? 네, 굳이 안 그려도. 그 다음에 이쪽, 이걸 장화, 장화 모양이죠. 딱 장화 모양. 그리고 어, 장화 신는 사람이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는 이 그림을 연상하면서, 아, 이 주요, 네?
돌뿌리는 어디죠? 돌뿌리는
돌부리는 어, 시실리라고 사도행전에 나와요. 시실리 지역. 여기는 뭐예요?
이탈리아. 이탈리아, 로마.
이탈리아, 로마. 그리고, 그리고 여기는 요 육 번, 칠 번은요? 육 번은 그레데 섬, 칠 번은 구브로 섬. 이렇게 되는 이 뭐 여기 작은 섬들이 굉장히 많겠지만 그냥 이렇게 큰 섬들 하나씩은 지금 크게 세 개의 섬을 기억해서 지도에다 집어넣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우리가 어, 교회 형성 과정을 사도 바울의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전도 여행으로 구분했었잖아요. 그 일 차, 이 차, 일 차부터 오 차까지의 전도 여행을 지도로 살짝 어디 어디를 거쳤다 이렇게 지금 살펴볼 텐데, 어, 그 지도를 크게 이렇게 상징적으로 이런 그림으로 표시할 수 있다 이거예요. 여기서도 다시 한번 영어가 나오는데 이거를 알파벳 I라고 봐서 원이죠. 숫자 원인데 알파벳 I로 봐서 I, C, 땅콩행 국자 이렇게 <laughs> 번역하는 거예요. 이거를 머릿속에 외우라는 거예요. 어쨌든 이 책에 이건 계속 팁을 주는 데 관건이 있기 때문에 I, C, 땅콩, N, 국자. 이제 물론 일 차 전도여행은 이제 C를 가리켜요. 이 차 전도여행, 삼 차 전도여행까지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일 번은 이제 처음 교회가 음, 성장하기 시작한 때. 어, 지도로 보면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해서 제자들이 이곳에서부터 성령 충만을 받고 성령 강림의 역사가 있고 그 뒤로부터 계속 복음이 증거되면서 안디옥까지 퍼져나가는 내용이 있다. 교회 확장이라고도 할 수 있죠. 교회 확장. 처음에는 사도 바울이 회심하기 전에 어, 사도행전에 두드러지게 활동하는 전도자가 누구가 있죠? 이름이?
사도행전에서요?
예, 사도 바울이 회심하기 전에 전도에 힘썼던 사람?
바나바.
빌립.
음.
<laughs> 빌립이 유대와 사마리아 지역, 지금 유대가 여기고 사마리아 지역까지 복음을 전하는 데 힘썼다. 그리고 베드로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방인에게까지도 어, 베드로는 원치 않고 그렇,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생각을 했지만 하나님께서 강, 어, 초자연적으로 역사하셔서 환상을 통해서 이방인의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내용이죠. 그게 이제 사도행전 십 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지금 이, 이 일로 표시한 이 내용은 사도행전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의 내용을 이렇게 쭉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결국은 많은 유대인들에 의해서 기독교인들이 핍박을 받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흩어졌죠. 흩어진 사람들이 안디옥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안디옥에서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다라는 명칭을 받게 되죠. 네.
중요한 것은 이 처음 교회가 형성되는 시기에 하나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셔서 성령의 충만한 결과로 이 일들을 할 수 있었다. 다시 말하면 교회가 형성되는 것과 성령의 역사를 떼놓을 수 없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다른 사람들은 성령행전이다, 성령의 일하심이다, 이렇게 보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죠. 제자들이 오순절에 특별히 성령의 충만을 받고 베드로부터 시작해서 소심하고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 베드로가 과감하게 이제는 담대하게 복음을 전한 일을 했다. 이게 사도행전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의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사도행전 십삼 장부터 십오 장까지 이제 여기서는 사도 바울이 거듭나고 아, 아, 예수님을 만나고 그 뒤로부터 전도자로 해서 첫 번째 전도 여행을 하는 구역이에요. 첫 번째 전도 여행은 짧죠. 그래서 안디옥에서부터 전도 여행을 시작해서 크게 이렇게 C 모양을 그리면서 갈라디아 지역까지 복음을 전하는 내용. 크게 이 지역으로 복음 전하는 사역을 했다. 어, 사도행전의 첫 번째, 아, 사도 바울의 첫 번째 전도 여행에서 쓴 첫 번째 서신서가 뭔지 기억나요? 요 안에 힌트가 있습니다. 글씨 안에. 에스더, 무슨 서신을 썼을까요? 맞았습니다. 어떻게 알았죠? 네, 갈라디아 지역을 갔기 때문에 갈라디아 지역에 다시 그 지역에 전도했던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여기에 갈라디아서를 썼다. 이걸 기억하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일 차 전도 여행과 갈라디아 지역, 이걸 같이 생각하면 좋겠죠. 모양으로는 C 모양을 그릴 수 있고요. 네, 여기서 이제 교회가 성장해가는 모습을 봅니다. 어, 교회를, 어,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지역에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성숙시키고 말씀으로 양육하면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형제들에게 어, 교회의 성도와의 교제를 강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강조하고 성령을 강조하면서 이러한 일을 했다. 두 번째, 사도행전 십육 장부터 십팔 장까지의 내용에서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까 기억나죠? 첫 번째 그림이 I, C, 땅콩, N, 국자. 이제 땅콩 모양이 이게 이 차 전도 여행을 이렇게 아울러 주는 거예요. 땅콩 모양이잖아요. 네. 이 차 전도 여행. 이 차 전도 여행도 안디옥부터 시작합니다. 안디옥부터 시작해서 지금 앞에 지도에 보이는 많은 지역들을 어, 여행을 하게 되는 거죠. 이 차 전도 여행 때는 바울과 디모데 그리고 실라 세 사람이 어, 파송을 받아서 같이 사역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기 보는 것처럼 드로아 지역, 그 다음에 마게도냐 지역까지. 아까 말한 것처럼 어, 드로아 지역에 갔을 때 하나님께서 특별히 어, 마게도냐 사람들이 와서 우리를 도우라 라는 환상을 듣고 바울의, 바울이 다른 데로 가고 싶었지만 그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마게도냐 지역에 가서 선교 사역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빌립보, 데살로니가, 고린도, 에베소에까지 교회를 세우고 형성하는 그 일을 이 차 전도 여행 때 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특별히 고린도에서는, 고린도 지역에서는 일 년 육 개월 동안 머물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 그때 이제 유명한 사람이 누구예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이때 소개가 되죠. 그리고 어, 선지서는, 선지서는 이때 이 차, 이 차 전도 여행 때 쓴 선지서는 뭐가 있죠?
이 차 전도 여행에서는
네. 이 차 전도 여행 때 사도 바울이 쓴 편지가 몇 권이라고 했었죠? 기억나세요? 이 차 전도 여행이니까 두 권을 쓴 거죠. 일 차 전도 여행 땐 갈라디아서 한 권을 썼고 이 차 전도 여행 땐 두 권?
에베소서
어, 어, 아니요. 여기서 이제 그 다시 기억해야 돼요. 이 차 전, 예, 전서, 후서.
데살로니가전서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의 핵심 내용은 뭐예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 우리 신대원 공부할 때 어떻게 외웠냐면 데살로니가 살, 데살로니가 후서, 전서, 후서, 살, 살자가 들어가잖아요. 그래가지고 살살 오세요 이렇게 외웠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 데살로니가 전후서는 오시는 거하고 연결되는구나. 그래서 재림. 이 이 차 전도 여행 때 쓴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는 예수님의 오심에 대해서 쓰고 있다. 네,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쓰고 있다. 자, 삼 차 전도 여행으로 넘어갑니다. 삼 차 전도 여행으로 넘어가면 아까 국자 모양이라고 했는데 십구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의 내용에서 안디옥에서부터 다시 출발해요. 삼 차 전도 여행이. 그래서 에베소서를 거쳐서 에베소를 거쳐서 마게도냐, 아가야, 그리스까지 다시 지나고 다시 에베소로 와서 배를 타고 예루살렘까지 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삼 차 전도 여행이에요. 에베소서에, 에베소에서는 특별히 이 기간에 삼 년을 머물렀어요. 굉장히 오랜 기간이었어요. 사도 바울이 바쁘게 전도 여행만 다닌 게 아니야. 한 곳에서는 특별히 삼 년이라는 긴 세월을 보냈죠. 여기서 어, 에베소 교회를 담당했던 목회자 누구였죠? 네, 이때 세워진 목회자가 디모데.
디모데요?
네, 디모데가 이때 세워지죠. 그리고 삼 차 전도 여행 때 쓴 세 권의 편지는 뭐예요? 삼 차 전도 여행 때 쓴 세 권의 서신서 뭐예요? 디모데 전후서, 그 다음에 디도서. 그러니까 이 전도 여행과 디모데와 디도서를 같이 연결해야 되겠죠. 예. 이해가 되십니까? 에베소에서 디모데를 세우고 교회에 대한 교훈들을 주었던 것. 선지서하고 같이 여행하고 같이 연결하면은 더 잘 외워질 것 같아요. 디모데 후서 이 장 이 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더 많은 증인 앞에서 나에게 들은 바 충성된 사람들에게 그 말을 부탁해라. 저희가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다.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의 제자였다면 바울은 또 디모데를 제자로 키우고 그 제자들이 충성된 일꾼들에게 또 다른 일들을 맡기고 그들이 또 사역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우리 선교에서 교회 성장에서 많이 이야기하는 거죠. 한 사람을 제자로 양육하는, 그냥 전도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제자로 만들어서 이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을 가르치고 제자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이 예수님께서 명령하셨던 내용이죠. 모든 사람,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걸 통해서 제자를 만들어라. 그 제자는 또 다른 제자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 아까 에베소 지역을 봤는데, 에베소 말고 이 나머지 어 여섯 개의 지역은 뭘 뜻할까요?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일곱 교회가 나오죠. 일곱 교회의 지역 이름이에요. 그 각 지역마다 교회가 세워졌었겠죠. 재밌는 건 이 에베소를 중심으로 이렇게 주변에 교회가 세워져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사도 바울이 전도 여행에서는 에베소에서 오랫동안 머물고 여기서 사역하고 사실 다른 지역을 교회를 세웠다는 내용은 사도행전에 전혀 없어요. 근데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건 뭐예요? 특별히 디모데에게 명령한 내용. 충실한 자들에게 맡겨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을 것이다. 그 내용을 디모데는 열심히 실천한 것 같고, 그래서 그 주변에 많은 교회들이 세워졌다는 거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네. 사 차 전도여행을 보겠습니다. 사 차 전도여행은 사도행전 이십이 장부터 이제 사도행전 끝나는 부분. 사 차 전도여행은 사실 전도여행이라고 하기보다는 뭐라고 했어요? 로마로 끌려가는 내용이죠. 예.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있을 때, 아까 예루살, 어, 사 차 전도여행은 이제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해요. 지금까지 일, 이, 삼 차는 안디옥에서부터 시작을 한 거고, 사 차 전도여행은 이제 예루살렘에 있다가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잡죠. 그래서 죽이려고 하는데 그때 로마 군대의 천부장이 그 상황을 보고 말려요. 그리고 이제 재판을 진행하려고 할 때 사도 바울은 결국에는 내가 로마 황조에, 황제에게 항소하겠습니다. 그 말을 안 했으면 풀려날 수도 있었는데 결국 사도 바울은 이미 로마로 가고 싶은 마음이 있었죠. 그것이 자기가 가야 될 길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로마로 가는 여행이 사 차 전도 여행이 되는 것입니다. 사 차 전도 여행은 다른 지역을 들린 것이 아니라 배를 타고 이 긴 길을 가는 거예요. 풍랑을 만나고 죽음의 위기에 당했지만 이제 성경에서 표시되는 지역은 말타, 멜리데 이 섬에 그 난파한 배가 여기 머무르는 기록이 나오고, 그 다음에 어떻게 어떻게 해서 로마까지 도착했다. 로마에서 이제 가택 감금 상황에서 한 이 년 정도를 보냈다고 했었죠. 그곳에서 사도 바울은 감사하게도 자유, 자유롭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됐다. 이 사 차 전도 여행에서 네 권의 책을 썼다고 했습니다. 옥중서신, 그쵸? 사도 바울이 지금 로마 옥에 있는 상황에서 네 권의 서신서를 쓴 거예요. 뭐뭐뭐죠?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 어, 디도, 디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오네시모에게 쓴 빌레몬서.
빌레몬.
예, 이렇게 해서 네 권이에요. 옥중서신. 네. 이 내용을 기억하면 사 차 전도여행과 서신서 같이. 이 그림들 뭐 어렵지 않죠? 아까 첫 번째 했던 그림 한번 총정리로 볼까요? 이거는 이제 오 차 전도 여행인데 오 차 전도 여행은 성경 기록이 없다고 그랬어요. 이제 많은 학자들이 로마에서 풀려났을 것이라 생각하고 그 다음에 사도 바울이 가기 원했던 스페인에 갔을 것이고 이렇게.
로마에서 죽지 않았어요?
네?
로마에서 죽지 않았어요? 사도 바울이 순교하지 않았나요?
아, 예. 그러니까 다시 이렇게 마지막 연해서 로마에 갔다 다시 생각하는 거겠죠. 스페인, 그 다음에 그레데 지역, 에베소 지역, 이 여기를 다시 방문했을 것이다. 이렇게 학자들이 추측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사도 바울의 전도한 지역, 성경의 사도행전에 어, 기록된 모든 지역들을 한번 이렇게 표시해 본 거예요. 사도 바울이 혼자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일을, 어마어마한 지역을 쓸고 다녔다는 게 놀랍지 않습니까? 예. 하여튼 사도 바울에게 주어진 특별한 사명, 이방인의 빛으로 너를 부른다 하셨는데 그 사명을 다 한 거죠. 다시 총정리입니다. 음, 일 차 전도여행, 이 차 전도여행, 삼 차, 사 차까지 한번 그림을 다시 보세요. 일 차 전도여행 아까 C 모양이라고 했죠? 이렇게 갈라디아 지역, 이 갈라디아서 기억, 생각하시고, 이 차 전도여행 초록색이요. 다시 수리아 지역으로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그 돌아올 때는 배 타고 이, 예, 어, 예루살렘 다시 수리아 지역까지 도착한 거고, 이 차 전도여행에서 쓴 편, 어, 서신서 뭐라고 했어요? 두 권 살살
데살로니가 전.
오세요. 데살로니가 전서, 데살로니가 후서. 그 다음에 삼 차 전도여행은 보라색이요. 국자 모양이라고 했는데 사실은 수리아에서 출발해가지고 국자 모양으로 해서 다시 에베소 지역으로 왔다가 그 다음에는 이, 어, 예루살렘으로 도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자가 이렇게 완성되는 게 아니라 여기가 갭이 공간이 생긴다는 거 기억하시고, 수, 안디옥에서 출발해서 왔다가 다시 이렇게 가는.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붙잡혀서 사 차 어, 로마행 배를 타게 되는 거죠. 네, 사 차 이렇게 되고, 아까 오 차는 뭐 이 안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오 차까지는 우리가 기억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네, 이것도 뭐 설명을 따로 하진 않고요. 넘어가겠습니다. 각 지역에서 썼다고 생각하는 그 서신서들을 지역별로 나열해 본 거고요. 이제 신약을 마무리하면서 모든 신약의 각 내용들이 또한 구약의 각 내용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돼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성경을 볼 때, 구약을 볼 때든 신약을 볼 때든 이 초점이 그냥 각 이야기들, 이렇게 난잡한 여러 이야기들이 머릿속에 떠오르면 안 되고, 구약의 초점이 지금 예수님께로 가고 있다는 걸 계속 볼 수 있어야 되고, 또 신약은 도리어 예수님을 기초로 해서, 예수님의 구속사역을 기초로 해서 교회가 생기고 복음이 전파되고 있다는 내용, 신약과 구약의 어떤 통합적인 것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 비슷한 도표이고 그림일 수 있는데요. 네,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구약과 신약이 나눠진다고 했는데, 우리가 성경 전체 육십육 권을 어떻게 봤습니까? 역사, 체험, 예언 이 관점으로 봤어요. 그런데 어, 지금 이 대각선 선이 뭘 의미하는지를 한번 보세요. 처음에 하나님께서는 우주적 통치를 하세요. 온 세계를 다스리는 하나님으로서. 근데 이, 이게 지금 좁혀 들어가는 것처럼, 근데 그 중에 히브리 민족, 유대 민족을 선택하셨고, 그 다음에 그 중에 유다 지파를 선택하셨고, 그 중에 다윗 가문을, 그리고 그 중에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님이 오시게, 오셨다. 어떤 면에서 이렇게 좀 축소되는 느낌이 있다면, 반대로 신약에서는 다시 유대인들 대상으로 사마리아 사람들, 이방인들, 그리고 여기 대환란이 들어갔는데 아까 어 뭐 세대를 일곱 세대를 나눈다 할 때 그건데 그것과 상관없이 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주적 통치를 다시 회복하신다. 온 민족을 불러들이시는. 그래서 이런 이렇게 이런 도표로 그리는 것도 우리가 성경을 좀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결국 우리가 보는 것은 성경 전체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으로 이해되고 설명되어져야 된다. 오늘은 교회의 확장에 대해서 봤습니다. 네, 예, 여기까지.
끝입니까?